오늘 보실 장면은 히타치 지더블유 오십 히타치 휠로더가 젖소 농장에서 실제 축분 작업을 진행하는 모습입니다. 히타치 휠로더는 좁은 공간에서도 탁월한 작업 효율을 보여줍니다. 지더블유 오십은 차량 전폭이 일 점 육육 미터에 불과해 일반 축사의 좁은 출입문과 통로도 무리 없이 진입할 수 있습니다. 실제 축사 환경에서 최적의 크기를 갖춘 장비입니다. 분뇨를 밀어내며 정리하는 모습입니다. 강력한 전진력과 정밀한 조작이 가능해 축분을 일직선으로 밀며 깔끔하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지더블유 오십은 약 사십일 마력의 출력과 대바가지를 사용하면 무겁고 습한 축분도 거뜬히 처리합니다. 반복 작업에도 꾸준한 출력이 유지되며 안정적입니다. 좁은 공간에서도 후진과 회전을 반복하며 자연스럽게 다음 구간으로 이동합니다. 회전 반경이 약 삼 점 팔육 미터로 일반 축사 내부에서도 방향 전환이 매우 수월합니다. 지더블유 오십은 굴절형 조향 시스템을 탑재하여 기기의 앞부분과 뒷부분이 부드럽게 움직이며 좁은 통로에서도 기민하게 회전합니다. 적재된 축분을 버킷으로 들어올려 신속하게 이동하는 장면입니다. 덤핑 동작이 부드럽고 정확해 작업시간 단축에 효과적입니다. 지더블유 오십은 반복 작업에 강한 기계입니다. 하루 수십 회 진행되는 축사 청소 작업에도 꾸준한 성능과 내구성으로 최적의 생산성을 제공합니다. 축사 바닥에 남은 잔여 축분도 마무리 정리합니다. 작업 범위가 넓은 버킷 덕분에 작업 횟수를 줄이고 시간과 인건비를 동시에 절감할 수 있습니다.
협소한 환경에서도 빠르게 방향을 바꾸고 곧바로 다음 작업을 수행할 수 있는 이 기동성은 실제 축산농가 고객님들이 가장 만족하는 부분 중 하나입니다. 축사를 청결하게 유지하는 것은 가축의 건강과도 직결됩니다. 지더블유 오십은 축사 환경을 개선하고 위생관리를 강화하는 데 꼭 필요한 장비입니다. 운전석은 심플하고 직관적인 조작 패널로 누구나 쉽게 배울 수 있습니다. 초보자도 안전하게 운전할 수 있어 작업 인력 교육 시간도 줄일 수 있습니다. 지더블유 오십 히타치 휠로더는 단순한 장비 그 이상입니다. 실사용 중심의 설계, 정밀한 조작, 높은 기동력까지 갖춘 축사 전용 장비로 자신있게 추천드립니다. 지금 바로 문의하세요. 공일공 육삼삼육 오삼삼오 조팀장이 직접 찾아갑니다.